그 한복은 고치면 안 돼요.
그 말을 한 건 공방 구석에 서 있던 중학생 소녀였습니다. 그날 그 자리에는 수백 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외국에서 온 귀빈들, 우리 재단의 이사들, 그리고 평생을 바느질에 바친 장인들까지 모두가 그 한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웃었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누군가는 아이를 내보내라고 손짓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아이의 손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다시는 볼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런 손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날의 이야기입니다. 한 벌의 한복과 한 아이의 손과 그리고 제가 평생 잊고 살았던 어떤 약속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에 행운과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저는 문화재단의 회장이었습니다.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날의 행사가 무엇이었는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재단은 몇 년 동안 한 가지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전통 한복을 해외에 알리는 문화교류 행사였습니다. 그날 무대에 오를 한복은 그냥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재단의 신뢰가 담겨 있었고 앞으로 이어질 계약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행사 시작 몇 시간 전 공방에서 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한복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곧장 공방으로 달려갔습니다. 공방 안은 이미 소란스러웠습니다. 장인들이 한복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옷자락 안쪽, 누군가 옷을 옮기다가 실이 끊어진 것이었습니다. 일반인이 보기엔 멀쩡했습니다. 하지만 무대 조명 아래에서는 그 결함이 드러날 수 있었습니다. 장인들이 모였습니다. 평생을 바느질에 바친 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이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 실의 방향을 살피고 바늘땀의 결을 더듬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고치면 티가 납니다. 지금 손 떼면 더 망가집니다. 차라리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새로 만든다는 건 오늘 행사를 포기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이 하얗게 굳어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 한복은 고치면 안 돼요. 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 목소리가 어디서 왔는지 찾았습니다. 공방 구석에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소녀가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천 조각을 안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 아이는 누구야? 왜 저기 있는 거야? 공방 책임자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장님. 저 아이는 장학생입니다. 공방 청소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아이를 밖으로 내보내세요. 어른들이 중요한 일하는데. 하지만 저는 그 아이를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정확히는 그 아이의 손을 보고 있었습니다. 천을 잡는 각도, 천을 놓는 힘, 손가락의 움직임. 이상하게도 그 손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 한 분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름도 없이 인정도 받지 못하고 그저 조용히 바느질만 하시던 분. 그분의 손이 그 아이의 손과 똑같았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다가갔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저를 따라왔습니다. 너는? 저는 이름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먼저 물어야 할 게 있었습니다. 이 옷을 왜 고치면 안 된다고 했니? 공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아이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천을 안고 있던 손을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한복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옷자락 안쪽을 들어 올렸습니다. 여기요. 아이가 가리킨 곳은 장인들이 이미 여러 번 확인한 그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손끝이 그곳을 짚자 그 선이 전혀 다르게 보였습니다. 아이가 말했습니다. 이건 찢어진 게 아니에요. 실이 끊긴 것도 아니에요. 사람이 바뀐 자리예요. 그 한마디에 공방 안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누군가 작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아이는 손끝으로 실을 따라 천천히 선을 그었습니다. 어디에서 힘이 바뀌었는지, 어디서 숨이 멈췄는지, 어디서 다시 이어지려다 말았는지를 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여기를 고치면요. 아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겉은 예뻐져요. 근데 입으면 무너져요. 장인 한 분이 다시 한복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인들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분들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분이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럴 리가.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또 다른 장인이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그 질문이 나오는 순간 공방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무도 이름조차 모르는 아이에게 평생 바느질해온 장인이 방법을 묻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은 고치는 게 아니에요. 기다려야 해요. 기다린다? 공방 책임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럼 뭡니까? 행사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아십니까? 아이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한복을 다시 내려놓고 천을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기다려야 해요. 서두르면 옷이 아파져요. 그때 저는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너무 서두른 건 아닐까? 이 옷이 가진 시간을 억지로 끊어내려 한 건 아닐까? 공방 책임자가 다시 제 옆으로 왔습니다. 회장님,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 말이 제 귀에 계속 울렸습니다. 결정. 장인들의 안전한 방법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이 아이의 낯선 방법을 믿을 것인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두려웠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만약 아이가 틀렸다면? 그 책임은 전부 제 몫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제 발은 아이 쪽으로 향했습니다. 아이의 손이 천을 다루는 그 모습이 자꾸만 제 기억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을 떠올렸습니다. 20년도 더 전, 제가 처음 재단에 왔을 때 전통 복식 복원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많은 장인들이 참여했습니다. 그중 한 분이 계셨습니다. 침선장인, 천을 꿰매는 일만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지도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손은 누구보다 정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명단에서 사라졌습니다. 시대에 맞지 않는다. 전통만 고집한다. 협력이 안 된다. 그런 이유들이 붙었습니다. 저는 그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지. 시대가 그런 걸. 그렇게 넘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분과 똑같은 손을 가진 아이가 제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숨을 깊이 들이켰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만약 안 되면 그땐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공방 안이 술렁였습니다. 책임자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그건 공식 선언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맡기겠습니다. 실패하면 제 책임입니다. 아이는 한복 앞에 앉았습니다. 앞치마 끈을 고쳐 매고 바늘을 들었습니다. 그 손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울 만큼 느렸습니다. 하지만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마치 다른 시간 속에 있는 사람처럼 조용하고 확실하게 바늘이 천을 통과했습니다. 공방 안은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이제는 아이의 바늘 소리만이 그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행사 시작까지 1시간. 공방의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보고가 계속 올라왔습니다. 외빈들이 도착하셨습니다. 무대 준비 완료했습니다. 한복은 언제 나갑니까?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30분. 아이의 손은 여전히 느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습니다. 장인 한 분이 중얼거렸습니다. 이 상태로는 달라진 게 없잖아. 맞는 말이었습니다. 찢어진 것처럼 보이던 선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공방 책임자가 다시 왔습니다. 회장님, 지금이라도 멈추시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금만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저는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무대에서 한복이 망가진다면, 만약 이 선택이 틀렸다면 그 모든 책임이 제 이름으로 남을 것이었습니다. 20분. 저는 처음으로 이 선택을 실수라고 부르고 싶어졌습니다. 그때 아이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공방 안의 모든 시선이 그 순간에 꽂혔습니다. 아이는 천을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안쪽을 다시 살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주세요. 책임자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회장님, 지금이 한계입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분의 손을 떠올렸습니다. 20년 전 명단에서 지워진 그 침선 장인. 조금만 더. 저는 끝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아이의 손이 마지막 매듭을 잡아당겼습니다.
공방 안의 모든 사람이 숨을 멈췄습니다. 실이 팽팽해졌다가 천천히 가라앉았습니다. 아이는 말없이 한복을 들어 올렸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안쪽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분명히 있던 불안한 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없어진 것도 덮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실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었습니다. 장인 한 분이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습니다. 실의 방향을 따라 천을 더듬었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상하네. 공방 책임자가 확인했습니다. 겉에서는 전혀 티가 안 납니다. 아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겉이 아니에요. 여기가 살아있어야 사람이 움직일 때 옷이 따라와요. 이 옷은요, 보여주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입는 사람이 기억하도록 만든 거예요. 장인 중 한 분이 낮게 말했습니다. 이 방식? 요즘은 아무도 안 씁니다. 아이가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쓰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잊힌 거예요. 그 말이 끝나자 장인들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의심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오늘의 위기는 옷이 아니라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록은 언제나 누군가에게 불편한 법이었습니다. 한복은 정해진 시간에 무대로 나갔습니다. 조명 아래에서 그 옷은 완벽했습니다. 행사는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성공 뒤에는 반드시 정리가 온다는 것을요. 그날 밤 외빈 한 분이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오늘 사용된 복원 방식 공식 기록에 남아 있습니까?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기록은 없습니다. 문서로 정리된 방식이 아닙니다. 그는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군요. 다음 날 재단 내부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성공을 축하하는 자리였지만 분위기는 차가웠습니다. 지나간 해프닝으로 정리하자. 기술은 장인들의 공으로 돌리면 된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습니다. 분노보다는 부끄러움이었습니다. 너무도 익숙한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회의가 끝날 무렵 한 사람이 제 옆으로 와서 속삭였습니다.
회장님, 이 아이는 지금 너무 위험한 위치에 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위험한 건 아이가 아니라 아이를 지우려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정했습니다. 이번에는 지우지 않겠다고. 며칠 뒤 공식 발표문 초안이 돌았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장인단 집단 복원 성과. 아이의 이름은 한 줄도 없었습니다. 실무총괄이 말했습니다. 회장님, 리스크 관리가 우선입니다. 미성년자, 비공식 참여, 안전 문제. 언론이 물면 재단이 끝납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그래도 아이 이름은 남겨야지. 그는 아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그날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재단 행사에 미성년자 무단 개입, 회장 독단으로 안전 규정 무시, 그리고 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 공방에 못 들어가요. 무단 출입이라며 출입증이 정지됐다는 것이었습니다. 실무총괄은 담담했습니다. 회장님, 오늘부터 외부인 출입 통제 강화입니다. 외부인. 그 한 단어가 제 머리를 때렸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절차가 아니라 의도였습니다. 아이의 공을 뺏고 아이를 위험 요소로 만들고 영원히 입을 막으려는. 그날 밤 저는 혼자 남은 회의실에 오래 앉아 있었습니다. 제 이름이 조롱거리가 되는 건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가해자로 뒤집히는 건 못 견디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용히 끝내면 또 지워집니다. 다시 반복됩니다. 저는 의자를 밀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걸 떠올렸습니다. 말이 아니라 기록. 그날 밤부터 저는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책상 위에 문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마지막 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회장님의 개인적 판단이 재단의 공적 신뢰를 훼손할 수 있음. 저는 그 문서를 서랍에 넣지 않았습니다. 책상 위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피하면 또 사라질 테니까요. 그날 오후 저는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실무총괄은 가장 좋은 자리에 앉아 발표문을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리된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스크린을 켰습니다. 말이 아니라 기록을 띄웠습니다. 공방 CCTV. 장인들이 고개를 젓고 물러서는 장면. 공방 구석에 서 있던 아이. 아이가 바늘을 들고 안쪽 선을 되살리는 장면. 다음은 작업 로그. 장인단은 일정 시간 이후 전원 철수. 그 빈 시간에 남아있는 사람은 오직 2명. 나와 아이뿐. 마지막은 바느질 샘플. 장인들이 쓰는 방식과 전혀 다른 옛 침선 매듭. 저는 말했습니다. 이 옷을 고친 사람의 이름을 기록에 남기겠습니다. 아이의 이름만이 아닙니다. 그 아이의 할머니, 지워진 침선 장인의 이름도 함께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어제 발표문에서 아이 이름을 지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재 라인에 찍힌 전자 서명이 선명했습니다. 회의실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의견이 아니라 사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리스크 관리가 아니라 도둑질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공식 발표를 냈습니다. 무명 침선 장인 기록 프로젝트 출범. 첫 기록자는 아이의 할머니. 아이는 공식 전수 장학생. 재단 안에 별도의 기록실 설치. 며칠 뒤 실무총괄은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저는 아이를 다시 불렀습니다. 이번에는 창문 있는 방이었습니다. 이제 너의 이름은 지워지지 않는다. 아이는 잠시 저를 보더니 아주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요, 수선만 할게요. 사람들 이름 고치는 건 어른들이 하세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1년 후 공방 옆에는 기록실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묻습니다. 고칠 수 있나요가 아니라 고쳐도 되나요라고요. 저는 가끔 그날의 CCTV를 떠올립니다. 공방 구석에서 천을 안고 서 있던 아이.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던 그 손. 그 한복은 고쳐진 옷이 아니었습니다. 돌아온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이후로 누군가의 손을 함부로 지우지 않게 됐습니다. 기록은 언제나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기록이 없으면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어떤 기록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에 언제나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